모르면 찍어야지.
아니 이걸 고민을 할 수가 있어?
어, 뭐.
아 이거 틀리면 그냥 바로 히, 혀 깨물게.
진짜?
지금 이 순간. 당신 브레인 나한테 안 된다고. 저 진짜 태어나서 진짜 처음 들어봐. <laughs> 진심 내, 내 심장 뛰고 난 이후로 처음 들어봐.
왜 우상향병이에요?
장난 아니야. 씨.
모르면 찍어야지.
모를 수 있죠.
한 번이라도 들어본 그 표현이야.
아, 알았다니까요.
아, 넘어갑시다 이거.
야, 너 이거 모르면 진짜 갈 때까지 간 거야. 너 인생 끝이야.
저, 저 모르겠어요.
이제 국채
아,
눈을 의심해가지고 빤히 쳐다봤어.
아니, 아니 저 오답씨가 너무 <laughs> 오답
오답 쓰고 창피한 게 너무 무섭지.
그게 너무 부끄러워.
세종대왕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어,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신님 드세요.
어? 1번 이방원. 어, 각자 1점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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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맞췄네. 알지, 알지, 알지.
독립선언문 낭독이 이루어진 서울 최초의 근대식 공원은
모르겠어요. 저 모르겠어요.
아, 신님 연막인 거 알아?
모르면 찍어야 됩니다.
야, 정신 너 연막인 거 안다고.
아 진짜 모르겠어요.
아, 모- 모르면 찍어야 됩니다.
저.
둘 다 땡.
1번? 아 이거 아 이거 와.
니 뭐 했는데?
아 그거는 영상으로 확인해야 된다. 현존하는 금속활자 인쇄본 중에 가장 오래된 우리나라 책 이름은 이거 배점 3점입니다.
저는 이거 압니다.
어? 둘 다 맞췄어. 오 정답.
정답.
야 정답 정답.
아 진짜 돈찐 개찐인가 봐요.
야 지금 박빙이의 수준 봐.
야.
야 이거 다- 야 빅매치라니까 진짜. 1895년 10월 8일 일본이 조선의 국모를 시해한 사건은 무엇일까요? 둘 다 정답. 오.
이제 이 을미사변에서
야.
을미사변 아신다면서.
아 알지? 야.
1907년 일본의 진 빚을 국민의 모금으로 갚기 위해서 대구에서 시작된 애국 운동이자 국군 회복을 위한 투쟁의 일환이기도 한 이 운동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저 이거는 문제에 답이 있다고 생각해요.
진짜로?
저 일단 바로 듣겠습니다.
어, 이거 문제
이거 아니에요?
드세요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시은 땡.
뭐예요, 뭐예요?
저 맞죠? 저 국가의 빚이라 하니까 국채죠.
어,
뭔지 아시겠죠?
아.
2019년 가장 핫한 소비 트렌드이자 새로움과 복고의 합성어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야, 둘 다 정답. 어. 2014년 홍콩에서 일어난 민주화 시위를 일명 일명 이것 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최근 홍콩, 홍콩 범죄인 인도법 반대 시위에서도 등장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예?
아, 그거 오더라.
아 이거는 이제 물건이에요. <laughs> 이것은 물건입니다.
거꾸로 끌기 없기.
3, 2, 1. 아, 예, 둘 다 땡입니다.
뭐예요?
아, 둘 다 땡. 우산혁명.
우산혁명? 이름이 우산혁명이에요.
야, 나 이거 정답을 듣고도 아 맞다가 아니라 그냥 <laughs> 이건 뭐야 이러네 진짜.
보건용 마스크의 KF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영어로 이제 스펠링 적어주세요.
와, 한 번도 생각해본 적 없네.
야 이거 킹 오브 파이터즈 이런 거 아닐 거 아니야. 아 근데 영어가 이제 그러니까 제가요 궁금한 게 있는데 한글로 적어도 되나요?
네.
아니죠?
말하는데 손이 바르르 떨리는데.
아 그러니까 영어를 여-
아니 햄버거를 햄버거를 영어로 적냐, 햄- 영어로 적냐, 한글로 적냐 그 그런 것처럼 어, 어 영어로 적어라 형님.
한글로 해- 아, 히읗 햄 이렇게 적. 아 영어로 적어야 된다고요? 그럼 내가 만약에 맞았는데 영어의 그 글자 틀렸다?
아 스펠링 스펠링 중요합니다. 철자 맞아야 됩니다.
그것도 다 맞아야 정답이죠?
네, 아 당연하죠.
좆됐네요 그러면.
아 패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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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아직 아니요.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왜 너 쫄았냐?
코리아가 맞아?
아쉽게 틀렸어.
아!
코리아 맞아요?
내 필터는 맞지?
어, 필- 뭐 코리아 필터 맞아요. 어, 코리아 필터인데 L이 하나입니다.
L이 하나죠? 아 내가 이거 헷갈려서 밑에 L 해서 물음표 한 거예요.
야, 나 그- 그래서 나, 나 윤봉길 의사가 폭탄을 던지던 날 김구 선생과 맞바꾼 물건은 무엇일까요?
알지 알지. 이정재. 윤봉길 형님이 그러면 그 김구님이랑 아는 사이였던 거네요?
아 미안해.
뭐예요?
정답은 이제 회중시계. 이 사람이 흥청과 놀다 망했다고 해서 흥청망청이라는 말이 생겼는데 조선시대 왕이었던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아 그거 쓸려 했는데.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너무 너무 세다 이거.
알겠어, 알겠어.
어, 둘 다 정답. 야,
근데 저 양심 고백할게요. 몰라서 찍어서 맞췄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필사즉생, 필생즉사라는 명언을 남긴 인물의 이름은?
아니 씨 이게 왜 헷갈려야 되지? 이거 그 개 유명한 그 명언 그 뭘 잠만이야, 병신아.
잠깐만. 진짜 모르겠어요.
야, 너 이거 모르면 진짜. 아, 근데 나도 확신은 없어, 솔직히 얘기해서.
둘 다 정답.
아, 진짜?
아, 아니 난 이, 이, 이 형님, 아, 그 장군님이 그 죽음을 알리지 말라 그, 그 명언 하나 쓰셨잖아.
너, 아, 오케이, 뭐, 그럴 수 있지, 뭐. 어.
명언 두 개 있다고는 이게, 이게 확신이 안 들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1919년 중국에 수립된 독립운동의 핵심체인 이 기관의 정식 명칭은 무엇일까요?
저 가봤어요, 심지어 여기.
오, 진짜로?
아, 뭐더라?
어, 뭐더라?
아, 나 가봤어야 하는데 심장이 순간 딱 내려앉는 거야. <laughs> 정답을 알고 있다고 생각해서.
아, 근데 진짜 모르겠어요, 이름.
아, 잠시만. 아, 진짜 잠시만요.
빨리 적으세요. 아니면 땡입니다.
이건 모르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요. 잠시만요.
아, 뭐지?
빨리 빨리.
모르겠어요, 저.
아, 저 모르겠어요.
무슨, 무슨 이런 건데.
둘 다 땡.
뭔가 정답 좀 알려주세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어?
최근 인터넷에 유행하는 콘텐츠를 재창조해서 확산시키는 것을 이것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것은 무엇일까요?
보기가 없나요? 그래서?
아 이거 보기가 없어요. 이게
시은정 필요해?
3
쫄?
모르겠어요. 이거 아니죠?
들어와.
정답!
어?
어?
뭐?
시은이 정답. 근데 이게 아, 아 근데 시은이가 맨 처음에 내가 이 문제 냈을 때 밈 이랬지 않았나?
이게 맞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응?
나도 그때 몰라서 찾아봤었거든.
와, 정신은 좀 다르네.
어켄?
근데 둘이 지금 스코어 동점이에요.
그쵸?
어, 동이 하나씩 틀렸어. 그 서로 다른 거를.
아, 이게 박빙이 난다고? <laughs> 가자, 이기자.
프로그래밍 C 언어에서 우선 처리해야 하는 명령어 앞에 특정 기호를 붙였던 방식에서 이것의 영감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게시물의 분류와 검색을 편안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루 평균 1억 건 이상 사용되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아, 아니죠.
아, 이거 아니에요?
정시은 정답.
아, 진짜?
어. 그 안타깝네요. 그 해시태그가 아니라 이제
뭐랬어요?
아, 아, 그라고 적었는데요?
태 태그입니다.
그라고 적었어요.
테크라고 적으셨어요.
어이 맞아요? 해?
아, 그럼 제가 잘못, 아, 제가 이걸 몰랐겠습니까?
네.
아니, 저 양, 양심껏.
영상 돌려봐요? 지금?
아, 나 진짜 그라고 적,
아 진짜 돌려봐요 지금? 바로 바로 지금 끈 거 돌려본다?
아는 거였다고.
자,
아, 진짜 너무 정확.
야.
이 사람은 국부론에서 개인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다 보면은 보이지 않는 이거, 이것이 작용해 사회 질서가 유지가 된다고 했는데요.
자, 잠깐, 잠깐, 잠깐. 예.
최초로 자본주의 사회를 체계적으로 파악해 오늘날 경제학 이론의 대표 저서 국부론을 저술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이것이 작용해 사회 질서와 경제가 유지된다고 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야, 보이지가 않는다, 진짜. 씨.
1분만.
진짜 안 보여요. 제가 깜깜해요, 진짜. 진짜 뭐.
힌트?
아니야, 저 들어도 몰라요. 저 같이 틀리고 싶어요. <laughs> 저만 죽을 순 없죠.
힌트 달라 하세요, 빨리.
너 듣고 싶냐고.
힌트 주세요.
아니야, 나는 안 돼, 싫어. 걔 졸렬하게 간다.
와, 민심.
이 민심아 땡! 정답은 이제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오케이 둘 다 땡입니다.
아, 그냥 적어야겠다.
이거는. 음, 둘 다 땡이에요.
에이.
민심 적는 사람도 있는데, <laughs> 씨벌. 이거 적어야겠다, 그냥.
자, 다음 한쪽이 양보하지 않는 한 둘 다 파국으로 치작, 치닫게 되는 상황을 이르는 용어는 객관식 찍을 수 있을 어, 찍을 수 있을
아우, 객관식이요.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3번 치킨 게임입니다.
치킨 게임 몰라요?
음. 넌센스 퀴즈.
정답 외치고 먼저 적어야 돼.
아, 정답 외치고 빨리 이제 든 사람 적어서 적어서 빨리 아 자신이 들 수 있을 때 정답 외쳐야 됩니다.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자, 들어오세요.
식인종이 밥투정할 때 하는 말은 모든 일을 대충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땅은 털이 길게 자란 남자를 네 글자로 자동차를 톡 하고 치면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비빔밥은
어, 씨.
정답.
어, 시은. 정답 하나 맞췄습니다.
정답 이건데
5번 정답.
3번.
정답. 조선의 14대 왕입니다. 고종과 함께 무능한 왕으로 알려졌으며 재위 후반에 임진왜란이 발발하였습니다. 이 왕은 누구일까요?
주관식.
객관식으로 해도 못 맞힐 거야.
이, 둘 다 땡입니다.
뭐예요?
선조입니다. 선조. 의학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주관식이에요, 이것도?
주관식입니다.
아버지예요?
아버지, 아버지예요. 남자이기 때문에. 슈퍼 아닙니다. 히포크라테스입니다. 화폐, 화폐 가치가 하락해서 물가가 전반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상승하는, 물가가 상승하는 경제적 현상은 무엇일까요?
화폐 뭐예요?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과 보고 싶은 것들을 적은 목록. 맞았어.
네.
방사능 연구를 해서 최초의 방사성 원소 폴로늄과 라듐을 발견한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폴로늄 땡!
저 모르겠어요.
둘 다 땡입니다. 미국 제32대 대통령 루즈벨트의 지도 아래서 미국의 대공황 극복을 위하여 추진했던 이 정책은
아, 아, 씨. 루즈벨트 하면 우리 다 루즈벨트 형님 얘기하면 다 이 얘기한단 말이야 세상 사람들이.
뭐로 썼어요?
나 아무것도 안 적었는데.
아무것도 안 적었어.
뭐?
이거 1번부터 20번까지 문제입니다. 오, 오, 17대 15로 정시은 승.
아.
예!
그 결국 어.
3번.
끝났습니다.
저 인정 못해요.
뭐지?
11, 12, 17번 알고 있었어요. 야, 가라 이제 짜증나.